어, 안녕하세요. 오늘도 엄청 엄청나게 더운 라호르 파키스탄의 여름입니다. 와, 오늘은 제가 어디 가냐면 파리 갑니다. 파리. 저 앞에 앉을까요? Hello. 아, 기사님이구나. 기사님도 있어. السلام عليكم. 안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사실 어제 안나님 만났는데 그 집에 차가 많나봐요, 되게.
그렇죠. 근데 우리가 지금 리버티를 가잖아요.
네.
리버티 같은 곳은 좋은 차, 너무 고급 차를 가지고 가면 안 돼요.
어, 어.
거기 어, 길도 되게 좁고 그리고 오토바이도 너무 많고 이제 구걸하는 사람들이 차 기스 내는 경우 많아요.
아. <gasps> 진짜요?
지금 여기 리버티는 어, 파키스탄 전통시장들이 몇 군데가 있어요.
아.
아나르카리나 이치라나 이런 곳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고급, 이게 청담동이라고 하는 거 그런 파키스탄 제일 좋은 라호르 내에서 제일 좋은 지역 센트럴에 있는 곳이에요.
그 중에 하나죠. 네. 아. 아, 시장 중에서도 고급이구나.
네.
안나님을 소개를 못했네요. <laughs> 어, 굉장히 진짜 저 깜짝 놀랐어요, 사실. 굉장히 너무 아름다우셔가지고.
아니에요. 진짜 파키스탄 와서 살이 엄청나게 쪘어요.
그
파키스탄 와서.
<laughs> 안나님이 한국 사람이에요.
맞아요.
국적이 한국인이죠.
네, 한국에서 어렸을 때부터 한 세 살 때 한국으로 가서 중고등학교, 대학까지 한국에서 졸업하고 한국에서 요- 요즘에는 이제 결혼하기 전에는 방송 활동을 하고 있었어요.
네. 네. 아, 그랬구나.
제 사업도 하고 있었고 칠십칠억의 사랑이라는 방송에 이제 출연을 했고
음, 또 이화여대 무슨 과 나오셨죠?
이화여대 경영학과.
아, 이화여대 경영학과 나오셨어요. 파티 오늘 아줌마들 파티. 뭔가 저도 한국에서 안 가봤지만 강남 아줌마들 파티 이런 느낌이 아닐까. شكرا.
저희랑 같이 움직일게요.
아, 같이 움직여요? 오케이. 아,
여기 전통
파코라. 어, 진짜 유명한 음식이거든요. 이게 야채튀김이에요. 이거는 사모사.
바다파오
한국의 뭔가 만두 이런 거죠. 이게 파코라인데 여기에 전통 음식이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오, 진짜 맛있는데?
저 여기서 이런 거 안 먹지만 여기 거는 먹어요.
네.
배탈 나도.
아, 제가 장이 좀 튼튼해요.
저보다 튼튼한 것 같아요.
인도에서도 이런 거 막 맨날 먹었거든요.
네.
너무 맛있다. 먹어볼래요?
아, 저 괜찮아요. 배탈 나기 싫어요.
아, 그래, 살짝 매콤하고.
<laughs>
그렇죠?
음, 그냥 맛있어요.
Excuse me.
아.
We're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I'm like trying to get the language and I thought, uh,
<laughs>
아하.
you're from here.
I'm from South Korea also.
South.
You're from Pakistan?
I'm from Glasgow, Scotland.
Uh, Scotland. You are visiting or you are traveling?
Visiting.
So you are Scottish.
Oh, I'm Scottish.
<laughs> How's it? You are satisfied with you love Pakistan?
Oh, I love, I love Pakistan. I love Pakistan. Food is good, weather's good, everything.
Weather is good?
Weather is very hot.
It's very hot.
Weather is very hot. We're melting.
First time you've come.
여기 방금 안나도 한국 사람이라고 말했잖아요. 근데 사실 우리한테는 파키스탄 사람이잖아요. 저도 그렇고 한국에 살았던 사람들이 이게 익숙하지 않은 거예요. 아까도 Scottish라고 한 분도 사실 겉모습은 파키스탄 사람이잖아요. 근데 우리는 워낙 단일 민족에 집중하니까 그게 좀 이해가 안 되는 건데, 이게 국제적으로 보면 사실 이, 미국도 I'm American 이러는데 되게 모습이 다 다양하잖아요.
어, 라임을 이렇게 넣네요. 아, 라임을 이렇게 어, 짜서 넣고. 저건 뭐예요?
민트.
얼음.
이거 소금이에요. 까만 소금.
아,
이 소리 때문에 이게 이름이 타르트 소다예요.
शुक्रिया.
오죠?
근데 뭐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않을까요? 어, 야, 뭐, 어, 어, 그러니까 약간 스- 그 스프라이트에 소금 탄 느낌이에요.
조금 밍밍 밍밍한 스프라이트.
아,
खराब कर रहे हैं, ये दूसरे मुल्क की वीडियो बना रहे हैं तो आप मांगे ना।
그거라는 사람들이 사실 대부분 많아요. 왜냐면 사실 뭐 북한에 버금가는 국민소득이거든요. 일 인당 국민소득이. 그래서 굉장히 가난한 나라니까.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렇게 이게 안나가 워낙 잘 살아서 그렇지.
너무 맛이 없어 나는. 근데 경험해보는 건 좋잖아요.
아, 뭐, 아, 김다빠니 스프라이트에 소금을 넣어서 먹는 게, 와, 이거 진짜, 이거는 뭐 문화 차이겠죠. 식문화 차이. السلام عليكم. 아, can I see the back? Your back side? 어, 이거 봐. 화성 민간 기동수할 때.
여기서 대학교 야자비문 애기들도 많이 보이고 다 donation 하는 거, 기부하는 거 그거.
아, 진짜요? 그, 맞아, 맞아, 맞아. 뭐 먹고 싶냐고, 사주고 싶다고.
어, 파키스탄 만약에
어, 하얀색 옷을 이렇게 색깔대로 염색을 하는 거예요.
레이스 바로 달아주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만든 거잖아요. 그쵸?
저 지금 여기에다가 레이스 따로 단 거예요.
원단에다가. 아, 아?
No, we are Korean.
아,
No, we are.
아, yeah. Where you from? Pakistani? 아, السلام عليكم. 파키스탄 사람들이 손재주가 되게 좋거든요. 전 세계 축구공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파키스탄에서 나왔어요. 그래서 월드컵 공인구도 다 파키스탄, made in Pakistan이었고. 근데 참 진짜 이것도 재밌는 게 파키스탄 사람들은 아무 말도 안 하는데 전 세계의 그런 인권 단체에서 왜 애들을 어릴 때부터 저 축구공을 만들게 하냐, 이거 인권 유린이다 해가지고 나이키한테 엄청 뭐라 한 거예요. 그래서 나이키가 나갔습니다, 파키스탄에서. 그러다 보니까 수입이 갑자기 확 없어진 거예요, 어린아이들이. 여기 사실 최빈국이다 보니까 인프라가 없고 교육을 거의 안 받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애들이 돈을 많이 버는데 나이키가 갑자기 나가버리니까 얘네들이 왜 나이키 나가냐고, 아 진짜 이거는 인권 단체가 우리 위하는 게 아니야, 막 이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약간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진짜 이 사람들을 위하는 게 뭘까를 생각해봐야 돼요. 다 똑같이 살 수는 없거든요. 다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재밌죠? 아, 저는 사실 이렇게 새로운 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와, awesome. <laughs> 아, 다 이런 거리야. 그러니까 여기가 다 옷을 이런 거 입으니까, 남자든 여자든 다 이런 거 입으니까 이런 뭔가 대중을 위한 사업이 잘 되는 거죠.
너무너무 더워서 바지를 입을 수가 없어요.
네. السلام عليكم. 네.
이거 드셔보실래요?
어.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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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o, too many, too many, no, no.
어,
그냥,
이게 제가 얘기한 길거리 음식이에요.
아, 아, 예. 아, 그냥 주는 거예요?
네, 드셔보시라고.
어,
이게 파키스탄에서 떡볶이라고 할 수 있어요.
Vegetarian 메뉴네요.
감자, 병아리콩, 토마토, 그리고 양파.
शुक्रिया. 이게 진짜 너무 친절하지 않아요? 아니, 이거를 그냥 갑자기 오라고 해가지고 먹어보는 게, 먹어보라는 게 어딨어요? 어느 나라 그러겠어요? 인도에서 아무도 안 그랬거든요.
인도에서 안 그랬어요?
어, 안 그랬어요. Very nice. 이거 맛있어요가 파키스탄어로 मज़ेदार.
मज़ेदार.
Urdu language मज़ेदार. शुक्रिया. 아, 진짜 나 오바 아니고 진짜 맛있어요. 제 생각입니다. 베트남 메뉴가 좀 심심하니까 식감을 많이 신경 쓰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튀긴 밀가루 같은 것도 얹는 게 먹을 때 맛있어요.
안 받는다고 하네요.
와, 돈도, 돈도 안 받으세요, 팁도.
नहीं लेंगे पैसे? 절대 안 받는데요.
어, thank you so much. You're so nice.
की इमेज अच्छी है, आप दिखा रहे हैं इंडिया भी होके आए हैं। कहते हैं इंडिया में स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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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어이구, 너무 재밌어요.
그래요?
가끔 심심하면 여기 와서 디자인하고 제가 아까 얘기한 거 레이스.
어, 아, 아, 이렇게 보고. 어, 완전 장인이야, 장인, 진짜. Wow. Wow.
No, 아, 안녕하세요. We are not Chinese.
Chinese,
No,
Yeah.
Chinese,
안녕하세요.
<laughs>
Korean.
Korean.
Yeah. <laughs> 인샬라.
Inshallah.
<laughs> 근데 파키스탄 조심해야 돼. 중국인 살인당했다니까, 저, 작년에 여섯 명 여기 일 대일로 사고 그 망쳐놔가지고. 와. Wow.
आया कितने बता रही हूँ।
아,
From Japanese?
Korea.
Korea.
아,
Oh, ज़बरदस्त। South Korea या West Korea?
North Korea.
West Korea.
김정은 sent me here.
Oh, yes, yes.
김정은. <laughs>
Cold drink.
음료수 마실래요?
아, it's fine. Thank you, thank you. 지나다니기만 해도 막 음료수도 그냥 준다는 거잖아요.
음, 음, 뭐 마실래요?
어, 아, 와.
손님이.
야, 알지 못하는 손님이래. 그리고 어제 말씀하셨던 게 있는데 여기 에나 아나님께서 전통 시장을 잘 안 간다고.
맞아요. 여기 리버티 말고는 저도 이, 그 아나르칼리나 이런 데는 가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 남자들이 사실 성추행도 되게 많이 하고 막 catcalling도 많이 하고 만지기도 하고.
맞아요. 만지기도 하고. 저 남편이, 그러니까 저도 파키스탄 와서 길거리를 돌아다닌 게 이 리버티 오는 거 말고는 길거리 돌아다닐 수 있는 데가 없어요.
아, 그래서 남편이 못 가게 하죠.
못 가게 하죠. 차로 혼자 어디든 가는 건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위험하니까.
네, 네. 위험하니까. 아. You want some ice cream? 어, 맛있겠다.
우리 눈이어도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 이렇게 보여도 너무 맛있어요.
So good.
파라다이스 아이스크림.
와, 근데 얼마나 더우면 이게 바로바로 이렇게 녹는다, 녹아. 시장을 알아보고 지금 이제 아줌마들, 그 한국으로 다니면 약간 강남 아줌마들의 파리 어떻게 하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السلام عليكم. 아, 아, Hi. <laughs> 잘 쉬었어요?
네, 가서 시간이 없었죠. 준비하고 나왔죠, 바로.
아, 진짜.
네.
저는 좀 쉬었어요, 그래도.
쉬었어요?
아, Hello.
소개해드릴게요. 네, 형수님이고 형수 딸이에요.
<laughs> 아, 아, السلام عليكم.
<laughs> 옆에는 헬퍼.
<laughs> 아, 그렇구나. 어제 탔던 그 이트론 타고 왔네요. 아우디 이트론.
<laughs> 솔직히 한국에서 운전 경력 십이 년 차거든요.
<laughs> 네.
다른 데서도 운전 진짜 많이 해봤고 파키스탄에서 운전하는 거 쉽지가 않아요, 진짜.
어, 어. 왜요? 왜? 뭐 때문에?
오토바이, 툭툭, 차 진짜 기스 나도 보험 처리도 안 되잖아요.
아, 네.
이게 내가 조심한다고 해서 사고가 안 나는 게 아니라 그냥 와서 사람들이 들이박잖아요.
근데 이제 그 사람들은 사실 돈도 없고 보험도 없잖아요.
없고 아무것도 못해요. 보험도 없고 보험 처리도 안 되고 다 우리 보험으로 사비로 다 해야 돼요.
네. 그럼 그 사람들은 무슨 벌을 받아요?
안 받아요.
그럼 그 사람한테 물어내라고 할 수 있어요?
못하죠. 오토바이 운전하는 사람이 하루, 하루에 만 원도 못 벌어요, 여기 사람들이.
그래서 제가 듣기로 일용직은 사천 원이라고 하더라고요.
사천 원이에요.
한국 돈으로 열 시간 일해도.
한국 돈으로. 그 사람들이 어떻게 차 수리비를 낼 수가 있어요? 못 내요.
아, 그럼 진짜,
감옥에 갈 수도 없죠. 감옥에 보낸다고 해서 우리가 얻는 게 뭔데요?
아, 그쵸.
얻는 게 없죠.
확실히 제도랑 체계가 없으니까.
너무너무 무서워요, 운전하는 거요.
아, 그래도 전기차니까 한국에서는 일억 하지 않을까요? 한국에서?
일억이면 여기는 삼억이에요.
와, 세 배 정도예요?
세 배. 삼억.
세금까지 포함해서?
세금 포함해서 삼억 넘어갈 거예요.
와, 와, 근데 여기는 진짜 오토바이에 툭툭에 뭐
소, 생, 생각을 해봐요. 내가 운전하는데 막 튀어나와, <laughs> 옆에서.
그러네.
근데 저 오빠한테, 남편한테 물어봤어요.
네.
메트로 타봤니?
네.
아니. 왜? 그거는 일반 사람들을 위한 거니까.
아, 그치. 아, 근데 여기 남편이 이게 사람들이 오해할 수 있는데 남편분이 내일 만날 거지만 왕족이에요, 왕족.
아니. 네.
그쵸?
아, 그렇죠.
뭐, 로얄 패밀리죠.
예.
예, 그래서 뭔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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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랑 알고 아, 있는 그대로.
<laughs> 뭔가 자랑하는 것 같네요. <laughs> 수치스러워요.
아, 왜냐면 이렇게 남편이 그렇게 말했다고 하면 뭐야 이렇게 이해를, 그러니까 잘 모르면 오해할 수도 있으니까.
아, 맞아요. 그러니까 인도랑 파키스탄이 하나였을 때 왕족들이 있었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파키스탄에는 아직도 그 왕족 집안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오빠 증조 할아버지가 왕이셨고 이제 파키스 판잡 지역, 인도 파키스탄 하나였을 때 그 판잡 지역의 총리셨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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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래서 오빠 이제 가족은 그 마을이라고 해야 되나?
음,
그 마을을 전체 다 손으로 하고 있고 성 같은 것도 가지고 있어요.
아. 어이구, 어이구, 이거 진짜 위험하다.
알겠어요, 이제?
오, 방금, 방금 저기 툭툭이 갑자기 옆으로 와가지고 부딪힐 뻔했어요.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와.
나 가는데 내가 조심하지 않으면 <laughs> 뭐 팔고 있는지 알아요?
그러네, 그러네. 뭐요?
성냥개비.
아, 어, 필요 없, 필요 없는 거네요. 그렇죠?
필요 있어요. 왜냐면 파키, 파키스탄을 좀 깜짝 놀랐어요.
필요 있어요? 네,
그 주방에서 가스레인지를 그냥 우리는 이렇게 틀면 가스가 나오잖아요.
네. 네. 그쵸, 그쵸.
근데 아직까지 이제 성냥으로 불을 해야 돼요.
아, 해야 돼요.
그래야지 가스가 안 나오는 그런 것도 있지만
아, 별거 다 파네. 어, 여기 우리, 우리 오전에 봤던 그거네.
이거 진짜 많이 팔아요. 이제 이 팔찌 결혼식에도 많이 사용을 하고.
이거 팔찌, 팔찌? 아, 아 그렇구나. 어, 여긴 번호판이 앞에 없구나. 제가 주차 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봐왔던 또 알고 있었던 파키스탄이 아니죠. 그러니까 어딜 가나 진짜 가난한 나라일수록 여기 국민소득 진짜 북한이랑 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 완전 최빈국 중에 하나예요, 파키스탄은. 근데 이렇게 이런 빈국에서 삼억 정도 하는 차를 이렇게 타고 다닙니다. 이렇게 자기들끼리 모여서 파티하고. 그러니까 어디나 불평등은 절대 없어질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제 그걸 어떻게 우리가 극복하고 어떤 마인드를 갖고 살아가느냐 그거겠죠, 그렇죠? 위를 보면 끝도 없어요, 절대. 아무리 올라가도. 또 이렇게 야, 이쁜 거 입었네. 야, 다들 뭔가 고급스럽죠, 솔직히. <laughs>
갈까요?
아, 그 따님이에요, 두 분 다?
아니요. 한 명은 메이드.
아, 저 maid라고? 나이 되게 어려 보이는데?
얘랑 놀아주는. 일하는 게 아니고 그냥 같이 놀아주는 메이드.
아, 놀아주는 maid예요? 그런 것도, 근데 저 maid는 그럼 어리죠?
쟤는 열네 살?
와, 야, 애기 maid도 있어. 그러니까 저게 뒤, 그러니까 놀아주는 것만 그럼 돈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을 하진 않아요. 애기가. 놀아주는 것만 같이. 얘 어머니가 집에서 일을 하니까 얘는 놀아주고 교육도 우리가 시켜주고. 처음에 나는 되게 그쵸.
그럼 좋네, 쟤는.
근데 나는 culture shock였어요. 애기한테 일을 시켜?
그 여기는 형수님이에요?
형수.
야, 파키스탄에서 이런 걸 본다, 진짜. <laughs>
그냥 이렇게 가방 같이 들어주고 애기 지금 그러니까 놀 때 애기 어, 잃어버리지 않게 애기랑 같이 그냥 따라다니는?
아, 아, 가방 들어주는구나. 아,
여기 되게 전통적인 곳이에요.
아,
오늘의 호스트
아, nice to meet you.
신누나예요. 오늘 이제 파티에 이제 사람들 다 들어오면 여기서 이제 photo 사진을 찍고
아, 그러니까 포토사도 여기 이렇게, 이렇게 고용을 했고요, 파티에. 그래서 이렇게 어머니랑 딸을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전체 다 대관 한 거예요.
아, 전체 대관한 거예요?
네. 한 백 명 정도?
와. You also studied in, in England.
No.
Uh, no, no.
Are you just born and raised here? How did you learn how to speak English?
I've been to private schools all my life, and our education level is really nice in Pakistan.
Cool, cool. 아, 뭐였죠? 이렇게 파키스탄에서도 private school, 이렇게 부자들은 private school 다니면서 저렇게 영어로 유창하게 합니다. 이 세상은 그런 곳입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이런 거 되게 재밌지 않나요? 우리가 알고 있던 세상이 아니고 이런 세계가 있는 걸 절대 만날 수 없어요. 제가 유튜버 아니면 어떻게 만나겠습니까?
아직
<laughs> 재밌네요.
피부가 너무 좋다고.
아, 저요? 아,
우리보다 피부가 더 좋으면 어떡해 이러고 있어요.
아, शुक्रिया.
I told your skin is really good. Yeah.
Talking about.
아, you're very beautiful.
Oh, thank you so much.
Yeah.
में उछल उछल के लातें हिलाई।
와, 여기 다 부자입니다. 그냥 여자들 히잡, 히잡도 안 쓰고 있죠.
मुझे तो सांस चढ़ गया। मैंने पीटी वाले सर से कहा,
여기 전체 대관을 했대요. 이렇게 다.
되게 전통적인, 저도 오늘 처음 와봐요.
मुझसे ये सब कुछ नहीं होता है।
Fancy하지만 전통 느낌.
아,
Fancy한 거는 일식 먹고 이런 게 좀 더 fancy.
मैंने वहां से और
우리가 어제 갔던 그런 레스토랑에서 막 가는 게
आगे गया
그런 데서도 해요.
fancy한 거죠.
तो
네, 그런
아,
मिस ने मुझे पकड़ लिया
데서도 하고 이런 데서도 하고.
아,
और कान से पकड़ के सीधा
그래서 이번 주에는 이런 데서 있어서 이게 더 독립 그런 문화적인 걸 느낄 수 있을
아, 그쵸,
क्लास में ले
것 같아요.
그쵸.
क्योंकि तुम्हें कुछ नहीं।
아, السلام عليكم.
मैंने तो डड्डू मच्छियां ही खानी है।
아, 아, very nice. How are you?
डड्डुओं का बोल मुझे बता, मैंने ठीक फैसला किया है ना?
아, 그럼 여기 왕족이겠네. Hi.
다들 씨이오나 그런 이제 의사 그런 분들이 많아요.
어, 어. 아. 이제 그런 부모님 밑에서 커가지고 다, 다 private school 다니고 영어도 다 잘하고 애들이. 근데 이게 한국에서 부자들 애들이 누리는 것보다 훨씬 더 크게 더 누리는 거죠. 옛날에 이런 거 보면 막, 아, 막 좀 마음이 그랬는데 이제는 세상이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구나. 어, 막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여기가 두 분이 maid들인데 이게 원래 가정부분들이랑은 원래 같이 안 앉으려고 한대요, 파키스탄에서는. 근데 고깃집안은 그런 건 없는?
맞아요. 같이 앉아요. 없어요.
어.
애기들이 있어서 애기들 보러 같이 온 거예요. 우리가 바쁘니까 애들이 여기저기 가고 다치고 할까봐.
아, 애들 위험하고 이럴 수 있으니까.
네.
<laughs> You speak English? How old are you? How old? <laughs> 오케이, 오케이.
बारह साल की नहीं? 네, 열두 살.
열두 살. You are so cute. <laughs> 안녕. <laughs> 아, 귀여워. 아, 씨. 아, 진짜 귀여워. 아, 나 진짜 결혼할 때 됐나봐. 아, 애들 보면 너무 귀여워. 아, 진짜. 아, 미치겠다. 왜 이렇게 귀엽냐, 얘네? 결혼할 사람이 없습니다. 어떡하냐?
저 맨날 바보야, 나
안녕. 아, 귀여워. 안녕. 아, 열한 살도 귀여워, 나는. 아, 나 진짜, 나 진짜 결혼할 때 됐나봐. You're so cute. <laughs> 아, 귀여워. <laughs>
같이 다니고 있어요.
아, 애들이 참 맑네. 참 맑아.
Despite the political issues going on, yeah, still everybody is enjoying.
These days, yeah. 아, 이렇게 참 부유한 집안에서 자란 애들은 저렇게 사랑도 많고 뽀뽀할 줄도 알고 내가 길거리에서 본 애들이랑 너무 다릅니다. <laughs> 아, 지금 파키스탄 고등학생을 만났는데 아, 키가 왜 이렇게 커? 하, 아, hello.
Uh, you are from Pakistan and you're a high schooler. Uh, you go to international school or private school?
Uh, private.
That's why you speak English very well. So how, well, how you very tall? You?
Jeans. My jeans are eighteen.
진.
How tall are you?
Five eight. But with the heel, I'm six. But without heel, I'm five eight.
five eight이래요. 제가 키가 백칠십오거든요.
She's so pretty, right?
Yeah, you're so pretty.
But her mother is prettier.
It's kind of surprising that you are a high schooler.
엄마가 더 이쁘대요. 어머니 어딨어요?
아,
<laughs> 어려 보인다고.
아, thank you.
You don't look thirty, thirty-three. You look young, really young.
Thank you. 아, thank you. Yeah. <laughs> 아, 근데 얼굴도 진짜 your face is so small. It's very compliment in Korea. 야, 이거 무슨 여신이야. 여신 옷이야.
This is not the Pakistani. What did you imagine Pakistani women in burqa?
Yeah.
Most of the people over here, they go to private schools. Very little ratio goes to government schools.
Um,
And everybody can speak English. 어머니예요.
누가요? 아, hi. Your mother of her? Wow.
She is the mother.
아니, 아, 키가 왜 이렇게 커? How tall are you? Can I ask that?
Height.
Five eight.
<laughs> Five eight? 파키스탄 키가 진짜 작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방글라데시, 아니 뭐 제가 딱 한국에서 평균 키니까. 근데 방글라데시 갔을 때는 내가 좀 크다는 느낌이었고 베트남에서 가서 좀 크다는 느낌이었는데, 와, 파키스탄은 나보다 커. 와, 저 고딩, 고딩? Hello. 야, 여기가 최상류층은 맞다. 영어를 다 그냥 기본적으로 하는데 내가 영어 잘 못하는 것 같아 여기서. 야, 재밌는 거, 참, 참 세상이 재밌죠? 이런 세상도 있습니다. <laughs> 오, 오, high schooler. <laughs> What?
I've been a B T S fan for a really long Yeah, my bias is Jimin.
You're a fan of B T S? Oh, and what else? What do you know about Korea?
Honestly, only K-pop. And I watch K-dramas a lot.
Oh,
A lot.
oh, very nice. You should come to Korea one day.
I want to. I'm convincing my mom.
Uh, yeah. <laughs>
What do you plan to do next?
Just local, local vibe, like Anar Anarkali, the the market, street market.
Yeah. Go to Old Lahore as well. It's really nice. Badshahi Masjid and everything.
Ah, okay.
Wazir Mosque. It's really nice.
Uh, oh, thank you. <laughs> You go to maybe university after on your high school, like in, in, in Pakistan, or why why don't you go to England or somewhere?
Yeah. I'm actually going to be a doctor, inshallah. So the medical over here is better.
Uh, you want to be a doctor?
Yeah.
Oh, cool, awesome. I hope it goes well for you. Inshallah.
Inshallah.
<laughs>
전통 악기랑 뒤에 이제 수피랑 비슷하다고 할 수 있어요.
수, 수피즘은 아니죠?
까발리예요, 이거는.
아, 우와.
내가 알던 이 파키스탄의 세상이 너무 달라요, 그렇죠? 인도에서도 그런 거 느꼈지만 파키스탄 더 어디나 그들만의 세상. 진짜 여기는 무슬림 여자라고 믿기지가 않을 만큼 되게 노출을 하고 있죠. 우리가 알던 무슬림이 아니죠. 어, 저는 이제 이렇게 오늘 파티에 이렇게 와봤는데 재밌었어요. 와, 이런 것도 있구나 싶은 거죠. 그러니까 많은 복잡 미묘한 감정이 듭니다. 그리고 되게 재밌는 게 여기 거기다 메이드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아이들을 보는 게 또 파키스탄에서는 필리핀을 되게 좋은 나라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필리핀 메이드는 되게 비싸대요. 그래서 그건 진짜 진짜 영 점 영영일 퍼센트 상류층들이 필리핀 메이드를 쓴대요. 파키스탄 메이드 안 쓰고. 필리핀 메이드는 한 달에 한 월급 백만 원 정도 줘야 된대요. 그러니까 엄청 많이 주는 거죠. 그러니까 필리핀에서 교육받은 사람들도 여기 온대요. 여기 상류층들에게 고용되려고. 근데 필리핀 사람들은 여기 오면 영어도 가르칠 수 있고 훨씬 더 일을 잘한대요, 파키스탄 사람보다. 근데 여기 평균 월급이 한 십만 원 정도거든요, 한국 돈으로. 그래서 참 재밌죠? 어디서나 이렇게 급이 나뉩니다. 여기서는 또 파키스탄이 되게 후진국이니까 필리핀 정도면 되게 좋은 나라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걔네들 고용하러 오는 거고. 그래서 되게 재밌습니다. 아, 근데 저 여기 보면 파키스탄 사람들이 되게 다 외모가 너무 출중하고 확실히 그 돈이 있어야 꾸밀 수도 있고 피부도 꾸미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다들 뭔가 꾸미다 보니까 더 예뻐지고 예뻐지고 하는 거죠. 부자들이 뭔가 더 예쁘고 잘생긴 게 아니라. 그래서 아까 쟤도 열아홉 살이 열일곱 살이라고 했는데 한국 나이 열아홉 살이거든요. 이천오 년생이니까. 키가 백칠십칠이야. 집이 엄청 부자래요, 저기도. 그래서 의대 준비하고 있고. <laughs> 아, 귀여워. <laughs> 어, 여기는 이제 다른 음식점인데요. السلام عليكم. Real gun? Really? Don't shoot me. <laughs>
아, 저희 shooting कर सकते हैं? 찍어도 된대요.
아, 와, 여기 이제 집에 가려고 하는 중에 바로 옆에 여기도 꽤나 좋은 음식점 같죠? 어, 저기서 진짜 바베큐 하고 있고요. Thank you.
What? 你好? 어, 你好.
알려줘야죠. I'm Korean.
아, 귀찮아요 이제.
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여기 이제 되게 전통적으로 이런 구 되어 있는 곳이죠.
아, 파키스탄 जिंदाबाद. <laughs> 아, South Korea.
Your country? Korea.
아.
Korea, Pakistan, good friend.
Good.
नहीं नहीं वो दबाओ ना बस।
<laughs> 어, 아우디 예쁘다. 근데 되게 이 드론.
이뻐요.
네, 되게 예쁜데요? 네, 오늘 정말 재밌는 시간이었고 참 이런 세상이 있습니다. 그쵸? 아, 진짜 뭐 인도에서도 항상 일 퍼센트의 삶을 좀 봤지만 여기가 더 심한 것 같습니다. 어, 파키스탄 인도보다 훨씬 못 살아요. 진짜 최빈국입니다, 파키스탄은. 그런데도 참 이렇게 상류층들은 자, 그쵸, 어디나 있습니다. 네. 저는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는 굉장히 귀한 경험인 것 같아요. 되게 재밌고 이렇게 나오면 너무 재밌습니다. 그래서 저는 네. 아, 항상 한국에서는 좀 맨날 가던 데만 가고 보던 사람만 보고 얘기하던 것만 얘기하니까 이런 데 나오면 저도 되게 에너지 얻- 얻는 느낌이에요. 오늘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항상 정말 좋은일만 가득하시고요. 감사합니다. 파키스탄 라호르에서 희철리즘이었습니다. 들어가세요.